안녕하세요. 천화당의 설화애기씨입니다. 반갑습니다.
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 되면은 아마 신축년이 완전하게 이제 도착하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.
네.
<laughs> 연초에 그래도 이런 부정이나 액운 이런 것들을 좀 소멸할 수 있는 좀 간단한 좀 이런 방법들이 좀 어떤 게 있을까?
일단 부정이 꼈다라는 거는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부정도 있지만 일반 사람, 일반인들이라고 한다면 나의 행동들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다.
네.
저는 일단 첫 번째로 그거를 먼저 말씀드리고 싶어요. 네.
아, 나의 행동이요?
네. 내가 건강이 안 좋아. 그러면 운동을 게을리하지 않았을까? 코로나 때문에. 그리고 내가 건강이 안 좋으니까 내 가족들에게 좀 짜증을 많이 내지 않았을까? 내가 불필요하게 금전들을 막 사용을 하진 않았을까? 그러면서 내가 했던 행동들은 생각을 하지 않고 안 좋은 것만 보니까 나 부정 꼈나?
아, 그쵸.
요렇게 생각할 수도 있어요.
그쵸.
네, 그러니까 첫 번째는 나의 행동들을 한번 돌아봤으면 좋겠다.
네.
첫 번째 말씀드리고요. 두 번째로 진짜 부정이 꼈어.
네.
그런 거는 무속인 선생님 찾아오셔야 돼요. 일반인들이 할 수 있는 거라고 한다면 좀 공기를 정화시킨다, 기운을 정화시킨다, 요런 것들은 할 수가 있죠. 예, 요런 것들은 일단 첫 번째로 집에 된장은 다 있을 거 아니야.
그쵸.
그죠? 된장을 일단 한번 돌려요. 끓여서 팔팔 끓여서 집안 곳곳에 냄새가 배이게 이렇게 냄새가 다 이렇게 된장 냄새가 다 들어갈 수 있도록 냄비에다가 끓여서 빼내고 냄비는 밖으로 버려요.
냄비에다가 끓여가지고요.
그리고 나선 소금, 이제 안에를 좀 깨끗하게 정화를 시켰으니까 소금 단지를 출입문, 현관문 안쪽에다가 뚜껑을 닫고 있으신 분들이 몇 분 계시더라고요.
네.
뚜껑 열으셔야 돼요.
아, 열어야 되는 거예요? 네.
꼭 뚜껑 열으셔야 돼요. 뚜껑을 열고 현관문 입구 출입문 들어오는 안쪽에다가 두시면서 출입문에서 들어오는 것부터 시작해서 공기를, 부정들을 다 집 안으로 들어오지 못하게.
네.
소금은 예전부터도 저희가 많이 써왔던 거고 제 영상에도 소금 같은 얘기는 진짜 많이, 소금은 진짜 많이 얘기를 했어요. 진상들 들어오면은 가게에 손님들 중에 진상들 들어오면 우리 옛날에 어르신들 어떻게 했어요?
뭐 소금 뿌렸죠, 막 이렇게.
고시래 고시래, 응? 에이 재수없어 이러면서 했었잖아요.
네, 맞아요.
다 부정치는 거예요, 그거. 일반인들이 쉽게 할 수 있는 부정. 응. 그렇게 해서 소금 단지를 놓고 이게 있다고 한다면 새해니까 쇠소금으로 이렇게 <laughs> 하는 것도 나쁘진 않겠죠?
그러니까요.
예, 해서 놓고 들어오는 부정부터 차단.
안에는 이미 된장으로 공기를 정화시켰다고 한다면 소금으로 차단하는 것도 굉장히 좋습니다.
음,
그 이외에 팥도 있고 뭐 이렇게 있지만 일단 가장 쉽게 할 수 있는 방법 이렇게 알려드려 봤고요.
음, 음.
그리고 두 번째 한 번 더 생각을 해보시는 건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렇게 했는데도 안 된다 하시면 가까운 무속인 선생님 찾아가셔야 됩니다.
네, 네. 음.
예. 혼자서 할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.
뭐 부정에도 참 여러 가지 부정이 있겠죠.
그럼요.
네.
여러 가지 부정이 있고 진짜 행동이 잘못돼서 나오는 부정도 있어.
음,
근데 그 부정인지 아니면은 정말 우리가 얘기하는 그런 부정인지, 부정이 탔다, 부정이 꼈다 하는 그런 것인지, 그러니까 귀신 노름인지 인간의 행동이 잘못된 건지, 그거는 본인도 잘 모르겠으면 선생님한테 꼭 찾아가셔야 됩니다.
네. 음, 음.
예, 친절 상담해드리겠습니다. <laughs> 예, 전 천하당의 설화애기씨였고요. 신축년 한 해에는 정말 좋은 일들만 가득가득 있었으면 좋겠습니다. 정말 바람이에요. 이제 더 이상 코로나 때문에 아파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전 천하당의 설화애기씨였습니다.